요즘 젊은이들은 <clears throat> 괜찮은 직장에 들어가기가 너무도 참 어렵습니다. 대기업에 들어가는 것이 꿈이지만, 그러나 대기업이 아니라 할지라도 연봉과 복지가 잘된 그런 중소기업에 들어가는 것 또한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청년들은 연봉도 작고 또한 복지도 열악한 그런 소규모 그러한 사업장에 다니거나 혹은 배달을 하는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렇게 일을 해서는 정말 미래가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소규모 사업장이나 배달과 같은 그런 알바 수준을 일하다 보면 한 달 벌어서 한 달 쓰기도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2022년 3월 19일 서울경제신문에서 부모보다 가난한 MZ세대, 예고된 상속 분쟁이라는 그런 글을 보았습니다. 여기서 MZ세대를 수식하는 많은 특징들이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한 대목을 보면 부모보다 못 사는 최초의 세대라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6.25 전후 이래로 대한민국은 아주 급격한 경제 성장을 이루어가면서 정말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졌고, 또한 부모는 자녀가 자신보다 더 잘 살 수 있도록 공부시키고 또한 뒷바라지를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부모가 이 자녀에게 경제적으로 더욱더 풍요로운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신문에 나타난 이 MZ세대부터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녀가 부모보다 더 가난한 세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변하게 된 이유는 경제 성장률이 점진적인 그러한 둔화도 있었겠지만 대기업 중심으로 나가는 경제 문제 때문입니다. 중소기업과 대기업의 그런 임금 복지 차이가 너무나도 크다 보니까 중소기업에 들어가고 싶어도 연봉과 복지가 너무나 비교되어서 상대적인 박탈감과 자격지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 산업이 구조적인 그 문제 때문에 열심히 일해도 통장에는 돈이 쌓이지 않고 항상 텅텅 비어있다라고 해요. 바로 텅장이라는 말까지 새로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자녀 세대가 이 부모 세대보다 가난한 구조가 되어버리자 자연스럽게 자녀들은 부모의 그 재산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녀보다 부모가 재산이 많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자녀에게 재산을 상속해 주려고 할 텐데, 바로 여러분들의 재산은 과연 어떻게 상속해 주시려고 하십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TV에서 보면 자녀들에게 재산을 증여하는 그런 방법, 그리고 그러한 관계된 모든 프로그램들이 아주 자주 지금 방영되고 있습니다. 그런 프로그램을 보면 자녀에게 주식을 주거나 또는 집을 증여하거나 혹은 현금을 증여하거나 하는 그런 방법들을 하나하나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또한 자녀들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정말 자녀에게 정말 자산을 효과적으로 그리고 잘 물려줄까? 어떻게 물려줄까? 자기 자신들이 정말 내게 물려준 그런 자산들을 이 자식들이 정말 날리지 아니하고 잘 활용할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 필요 시점이 바로 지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것만 신경 쓰면 안 될 것입니다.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무엇이 바로 이 자산보다 더 중요할까요? 과연 무엇을 과연 내 자녀에게 유산으로 물려줘야 할 가장 가치 있는 것일까? 가장 가치 있는 유산은 바로 신앙입니다. 믿음입니다. 다른 유산은 잠깐일 수밖에 없습니다. 부자가 3대 못 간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잘 관리하면 혹시 4대, 5대도 갈 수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이것은 지극히 일부일 뿐이지 대부분 물려받은 재산은 오래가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노력하여 일군 재산은 자기 자신이 죽을 때까지 유지할 그런 확률이 높겠지만, 그러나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이나 또 어떤 일을 통하여 한 번에 얻은 그 부는 오래 가지 못합니다. 대표적으로 로또나 주식을 보면 우리에게 잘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로또에 당첨돼서 정말 잘된 사람보다 이혼하여 가정이 파탄되고 자살하고 폐인이 됐다라는 이야기가 심심찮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으로 돈 벌어서 사업을 일구고 가정을 세우고 또한 그것 때문에 잘 돼서 행복하다는 사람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입니다. 주식으로 갑자기 돈을 벌 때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차부터 바꿉니다. 그리고 그들의 소비 패턴이 다르게 됩니다. 그것으로 더 크게 또한 주식을 투자하거나 또는 다른 사업에 손대다가 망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그렇다고 이 세상의 그 유산이 모두 다 그렇게 일장춘몽으로 끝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기업은 100년 이상 수백 년 가는 것도 있습니다. 일본이나 독일에 보면 그런 가게가 많은데 우리나라에도 역시 100년 가게를 육성하기 위하여 중소벤처기업부와 또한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도 작은 기업과 가게를 지원해 주는 그러한 시스템도 있습니다. 내가 노력해서 기업을 일구고 또 100년 아니 수백 년을 유산으로 이어가면 정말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 세상에서의 기업은 아무리 잘 돼도 100년입니다. 아니 기업은 100년, 200년 이어간다 할지라도 이 세상에서의 우리 나의 자신의 삶은 그저 100년에 불과합니다. 이 세상은 아무리 잘 된다 할지라도 우리 육신의 생명이 끝나버리면 과연 어떻게 되는 것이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운영한 기업이 잘 된다고 여러분 만족하십니까? 제대로 그렇지 못합니다. 이 세상에서 잘 되고 육신이 끝난 후에 영원한 세상으로 가는 그 삶이 잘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가장 가치 있는 귀한 유산이 바로 신앙입니다. 이 신앙은 영원한 삶을 보장해 줍니다. 그래서 어떤 것보다도 우리가 우선하고 귀중해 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의 유산에만 관심 갖지 마시고 신앙의 유산에 관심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 신앙에 무관심하는 것 정말 어리석기 짝이 없습니다. 이것은 바로 아이가 매일매일 달라는 과자나 초콜릿을 먹이고 미래를 위한 교육을 하지 않는 것과 별반 다른 것이 없습니다. 학교도 안 보내고 매일 맛있는 것만 먹이는 그런 부모가 과연 있겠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부모는 아이를 가지는 그 순간부터 음식에 신경 쓰고 또한 필요한 음식을 골고루 또한 먹이고 또한 필요한 교육을 위하여 나름대로 각별하게 아주 신경을 많이 씁니다. 기껏 100년 사는 그 한 인간을 위해서도 이렇게 정말 각고의 신경을 쓰는데, 우리가 영원히 살아야 하는 그 영생의 삶을 위하여 우리가 신경을 안 쓰는 것, 바로 그것이야말로 가장 어리석은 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 자녀에게 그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주기 바랍니다. 비록 내가 재산은 넉넉하게, 아니 전혀 물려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정말 이 신앙만큼은 반드시 물려줍시다. 우리 부모들이 반드시 그런데 이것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라는 말씀합니다. 이 말씀 보면 지금 이 디모데가 과연 어떻게 신앙을 갖게 되었는가 제대로 잘 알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디모데의 믿음은 할머니에게 있던 그 믿음을 어머니에게 받아서 어머니가 다시금 그 디모데에게 유산으로 물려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유대인의 신앙은 모두 다 이 부모에게서 유산으로 전수받은 것입니다. 이것을 디모데후서 1장 3절에서 확신할 수 있습니다. 말씀 보니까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라고 했습니다. 바로 여기서 조상적부터라고 하는 말입니다. 저 바울 자신의 그 신앙이 조상으로부터 내려온 그 유전된 그 신앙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디모데도 마찬가지로 같은 신앙을 갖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은 모두 다 조상적부터 하나님을 섬기는 그 신앙을 자손들에게 전수해주는 아주 강한 유전적 그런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유대인들의 그 신앙을 유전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들은 그 정도로 다른 모든 것을 설사 다 포기한다 할지라도 그들은 이 신앙 전수만큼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의 신앙 전수의 그 핵심이 바로 이 세마에 있는데, 그들은 바로 이 세마 명령을 이행함으로 그들의 유전적 신앙, 즉 신앙 전수가 완수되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마는 오늘 본문 말씀 신명기 6장 4절 초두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주신 그 말씀이 바로 세마 말씀입니다. 바로 이것이 유대인들의 그런 신앙 고백이면서 또한 그들과 그들의 후손들의 그 교육의 핵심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말씀은 모세가 선포하고자 하는 모든 율법의 근원입니다. 또한 신앙의 대상이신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유일하신 그런 신앙에 대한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히브리인들은 이 신앙 고백을 바로 자신들이 가진 그런 신앙의 본질로 삼아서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이 세마를 암송하는 의식을 지켰고 또한 그것들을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 선민으로서의 민족적인 정체성을 확인했고 또한 어떤 역경에서도 절대로 신앙을 버리지 않는 확고한 신앙을 전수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들의 신앙을 정말 이 피에 흐르는 유전적 신앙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우리 자녀들에게 이 신앙을 유산으로 전해줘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들에게 이 신앙을 과연 물려줄 수 있을까요? 우리는 과연 너희는 들으라 라고 과연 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으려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먼저 우리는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전수하려면 그 전수하는 자가 제대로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기술이든 또한 정신이든 아니면 교육이든 바로 이 전수하는 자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아니하면 제대로 된 것을 전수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영어 선생님이 영어 문명도 문법도 정말 자신이 없는데 학생들에게 영어를 제대로 과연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또한 도덕 선생님이 음주운전하다가 걸리고 또 성희롱하고 그러면서 과연 도덕을 가르쳐 줄 수 있겠습니까?
하물며 우리가 이 신앙을 전수하는 데 있어서 이 전수하려는 자의 그 신앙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고 한다면 절대로 우리는 신앙을 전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모된 여러분들이 먼저 바로 서야 됩니다. 좋은 부모는 모범을 보이는 부모입니다. 모범을 보여야 자녀에게 신앙을 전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모범을 보여야 할까요? 부모가 자녀에게 보여야 할 그 모범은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삶의 모범이요, 다음은 신앙의 모범입니다. 자녀가 좋은 신앙을 갖기 바라는 그런 마음은 여러분 간절하지만, 그러나 이것이 그저 말로나 지식으로 설명한다고 그 자녀들이 신앙을 갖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삶과 인격이 뒷받침되지 않는 그런 말은 그저 잔소리밖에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무엇보다도 이 자녀가 부모가 정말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온전히 느껴져야 합니다. 그런 부모를 존경할 때 과연 부모를 따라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신앙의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예배에 정말 진심을 다하는 그 모습이 있어야 하고, 또한 성경을 읽고 말씀대로 사는 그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자녀들을 위해서, 또한 가정을 위해서, 또한 교회를 위해서 정말 기도하는 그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바로 그럴 때 우리 자녀들은 부모의 신앙을 따라서 자기 자신들도 신앙을 갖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녀들에게 온전한 신앙을 전수하기 위해서는 정말 부모된 우리 여러분들이 먼저 모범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예배를 잘 드려야 합니다. 자녀에게 신앙을 전수하겠다고 마음먹었다 한다면 여러분, 첫 번째로 해야 할 것이 바로 예배를 제대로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의 진심을 가지고 정성을 다하여 드려야 합니다. 자녀에게 신앙을 전수하겠다는 분이 예배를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수시로 주일 예배를 빼먹으면서, 그렇다면 그 자녀가 과연 제대로 신앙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어렵잖아요. 부모의 신앙을 보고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에게 신앙을 전수하려면 부모가 먼저 이 주일 예배를 아주 귀하게 여기셔야 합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드려야 합니다. 그러면 교회에서 드리는 그 예배만 정말 정성껏 드리면 과연 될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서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주일 예배를 여러분들이 정성껏 드린다면 그것 또한 가능할 것이라 기대됩니다. 부모가 주일날 교회 가서 정말 진심으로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는 그 모습을 보고 자란 자녀는 믿음의 유산으로 이어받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그렇지 않은 자녀들 또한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 이 주일 예배만 드리는 것만으로는 자녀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 삶을 살겠다고 헌신하는 그 결단의 모습까지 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뭡니까? 바로 그것은 가정예배입니다. 가정에서도 그저 예배로만 끝나면 안 되고 예배를 드리며 말씀을 가르치는 제자 훈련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평상시에 성경을 이야기하면 자녀들은 잔소리처럼 듣고 흘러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정에서 이런 예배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말씀을 이야기하면 그들이 마음의 준비가 되어서 말씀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본문 신명기 6장 7절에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라도 우리가 가르쳐야 합니다. 그런데 가르칠 때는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가르쳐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도 잔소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그냥 이야기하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가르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가르치려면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합니다. 그 분위기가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가르치면 그저 그것은 잔소리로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가정예배 그 분위기를 잘 만들어서 예배 드리면서 자녀의 그 신앙과 삶과 가치관들을 물어보고 또한 자녀의 그런 생각과 그 마음들에 대해서 공감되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말씀을 이야기하게 되면 자녀들은 그 말씀을 잘 받아서 그들의 믿음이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자녀에게 예배를 온전히 드리도록 가르쳐야 하며 교회에서의 그 예배뿐 아니라 가정에서도 정말 예배를 드려서 신앙이 온전하게 바로 설 수 있도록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가르쳐야 합니다. 세마는 예배 드릴 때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꼭 필요한 그러한 교육 방법입니다. 그리고 예배의 필수 요소인 이 말씀을 지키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방법들이 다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하는데 집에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또한 자고 깰 때 언제나 가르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명기 6장 8절 말씀은 언제나 가르치라라는 말씀을 더욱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이 손목에 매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서 먼저 말씀에 맞는 것인지 확인하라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미간은 대개 우리 인간의 지성과 사고를 상징합니다. 따라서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모든 사고와 판단의 기준으로 삼으라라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9절에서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이 말씀 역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정을 정말 온전히 주관하도록 하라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가 이 말씀에 온전히 지배받기를 바라면서 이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또한 이 세마는 말씀에 의해서 개인 그러한 기도도 정말 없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말씀을 제대로 지키려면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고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는 분명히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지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바로 이렇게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율법을 지키면 그 백성이 하나님의 그 약속대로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 땅에서 크게 번성하게 될 것이다 라는 축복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요약한 것이 바로 이 세마 말씀입니다. 이 세마는 하나님께서 규명하신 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신은 그런데 유신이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많은 신 중에 하나의 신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바로 이것을 가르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녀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서 자녀들이 정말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는 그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린이집을 맞이해서 우리 자녀들을 다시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신앙을 온전히 전수하여 정말 그 믿음의 자녀들이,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온전히 지키며 나가기를 여러분 소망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주식을 유산으로 남겨주거나 집을 유산으로 설사 남겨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 믿음을 여러분 유산으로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자녀들에게 분명하게 하나님께 주신 그 복으로 내게 크게 번성하리라 라는 말씀을, 축복을 여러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자녀들이 그 축복 안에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 주십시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우리 자녀들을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아끼고 미래의 모든 것이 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저희들입니다. 그러나 저희들 지금까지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아버지여 신앙을, 예배를 온전히 먼저 저희가 지켰는지, 아버지 이 시간부로 저희가 먼저 모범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설사 아도나여 가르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신앙의 삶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은혜 되게 하시고 큰 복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